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기준 피처를 만들 때 아주 많이 사용되고 중요한 음, 돌출과 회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을 열어주세요. 어디 있냐면요, 아이엔브이 이천구 폴더 안에 씨에이치 오 안에 들어있어요. 자, 여기에서 일 다시 일 돌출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의 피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 원이 하나 있어요. 그죠? 이 원을 돌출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돌출 명령을 누르시고요. 제일 먼저 프로파일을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그죠? 프로파일이 뭔가요? 스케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이 원을 선택하겠습니다. 원을 선택하고요. 제가 정면도를 볼게요. 자, 보시면은 스케치 원이 두께 십만큼 튀어나왔어요. 그죠? 자, 이 반대 방향으로 튀어나오게 하고 싶어요. 방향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나왔어요. 아, 저는 가운데로, 가운데에서 양쪽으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씩만 옮기고 싶어요. 그러면 이 버튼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home view로 가볼게요. 어떤가요? 스케치에서 양쪽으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가서 전체 십 밀리미터인 원기둥이 생성되었습니다. 그죠? 자, 다시 한번 더 정면으로 볼게요. 이 부분을 피처를 지워볼게요. 지우는 방법은요, 방금 돌출 피처 이죠, 그죠? 오른쪽 누르셔서 삭제를 누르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피처 삭제에 추가 삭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확인을 누르시면 스케치도 같이 지워져 버려요. 하지만 저희는 스케치는 필요하거든요. 그죠? 자, undo 누릅니다. 돌출해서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삭제를 누르실 때 사용된 스케치 및 피처는 추가 삭제 안 할 거예요. 체크를 해제하시고 확인을 하세요. 자, 나왔죠. 그죠? 자, 다시 돌출을 한번 해볼게요. 돌출 버튼 누르시고요. 프로파일이 뭔가요? 스케치죠. 그죠? 그 다음에 저는 이 원통을 이 면까지, 여기 보이시나요? 이 사각면까지 돌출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제가 이 스케치에서 이 사각면까지 거리를 알아야 하나요? 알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나요? 여기에 범위에 가시면 다음 면까지라고 있어요. 다음 면까지 클릭하세요. 그리고 확인을 합니다. 자, 다음 면까지가 뭐냐면요, 지금 이 부품 도면에 피처가 하나 있죠. 그죠? 피처가 어디 있나요?
이런 피처가 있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다음 면까지란 것은 이 스케치가 돌출이 되는데 현재 이 화면에 보이는 피처에서 가장 가까운 피처 면까지 돌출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하지만 이 옵션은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면까지 돌출을 할 수 있냐면요. 다시 돌출을 누르시고요. 프로파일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범위를 누르시고 지정면까지 있죠. 지정면까지를 선택하신 후에 내가 돌출을 하고자 하는 면을 찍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보이시죠? 그죠? 확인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아, 이렇게 사용하는 거군요. 만약에 돌출을 다시 삭제를 할게요. 돌출을 누르고 이 프로파일을 지정면까지, 이 면까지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당연히 이 면까지 돌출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지정면은 이렇게 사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돌출을 삭제하는데 삭제하셔도 되고 아니면 undo를 하셔도 돼요. 명령 취소를 하셔도 돼요. 자, 돌출을 가셔가지고요. 다시 이 프로파일을 하는데 어떻게 이 면에서부터 이 면까지 돌출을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범위에 시작면과 끝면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고요. 이 면에서 시작해서 이쪽 면까지 돌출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 면과 이 면 사이에서 피처가 생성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말은 피처가, 아, 스케치가 생성된 평면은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린 옵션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한번 볼게요. 불린 옵션이란 건 뭐냐면 여기에 있습니다. 차, 합집합, 차집합, 교집합이 있어요. 자, 이건 뭐냐면 합집합은 제가 피처를 만들면 기존에 있던 피처에 새로 만들어진 피처를 합치는 거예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피처가 합쳐졌죠, 그죠? 그럼 차집합은 뭔지 한번 볼게요. 차집합은 제가 차집합을 하고요. 이 프로파일을 이 면까지 가는 동안 걸리는 거는 다 빼겠다. 자, 보이시나요? 이 면까지 가는 동안 중간에 걸리는 피처는 원기둥으로 다 빼겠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만약에 명령 취소하고요. 돌출을 해서 이 프로파일을 전부 다 구멍을 내고 싶어요. 그러면 범위를 전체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사각 피처와 이 원기둥이 서로 중복되는 것만 놔두고 싶어요. 그럴 때는 합집합을 하시면 돼요. 이 프로파일이 전체에 걸쳐서 가는 동안 중복되는 부분만 남겨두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예제 파일을 다른 걸 하나 열어보겠습니다. 일 다시 이를 한번 열어볼게요. 일 다시 이를 열어주세요. 자, 여기에서는 최소 솔루션이라는 거에 대한 옵션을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자, 돌출을 해볼게요. 돌출을 하시고요. 이 원 프로파일을 어디까지? 지정면까지 하는데 바깥 이 원통까지 돌출을 하고 싶어요. 자, 확인을 했습니다. 자, 어때요? 제가 원하던 거와 전혀 달라요. 그죠? 저는 이 원통 여기까지만 돌출을 하고 싶은데 이 바깥 부분까지 다 됐어요. 안쪽까지 다 됐어요. 그죠? 이 말은 이 원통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이쪽에도 원통 있죠. 그죠? 그래서 이 프로파일은 가장 먼 부분까지 다 돌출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 돌출을 누르시고요. 지정면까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세히에 가시면 최소 솔루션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 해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돌출 예제 하나 열어보세요. 세 번째 열어보시면 여기에서는 이제 오픈 프로파일이란 거예요. 스케치가 지금까지 원이어서 내부가 닫혀 있었죠. 그죠? 하지만 이번에는 닫혀 있지 않아요. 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돌출을 누르시고요. 자, 스케치를 누르세요. 찍었죠. 그죠? 그러면 양쪽으로 나눠집니다. 자, 안쪽을 찍으시고요. 거리를 주겠습니다. 거리를 일 밀리미터 줄게요. 일 밀리미터 주고요. 확인을 합니다. 자, 어떤가요? 이 구멍이 살아있죠. 그죠? 덮이는 게 아니라 구멍이 살아있어요. 자, 이 구멍이 살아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명령 취소하지 말고 지금 만들어진 이 피처를 제가 수정을 해볼게요. 자, 돌출 삼이었어요. 그죠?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피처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피처 편집 누르신 후에 자, 쉐입 일치란 부분이 있어요. 그죠? 쉐입 일치를 해제해 보세요. 자, 어떤가요? 여기에 방금 있던 구멍을 인식을 못하고 덮어버렸어요. 그죠? 자, 이 실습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오픈 프로파일도 돌출이 된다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피처 편집에서 쉐입 일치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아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잠시만요. 쉐입 일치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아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회전 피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 다시 일 회전을 눌러보세요. 여기에서 제가 피처를 만들어, 아, 스케치를 그려 놨어요. 여기 보면은 중심선 부분이 있어요. 그죠? 중심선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실선이 있어요. 그런데 중심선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케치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스케치 편집 들어가세요. 자, 이 중심선을 실선으로 바꿔볼게요. 중심선을 선택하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중심선이라고 있어요. 그죠? 중심선을 선택해서 실선으로 만드시고요. 다시 복귀를 할게요. 자, 회전을 눌러보겠습니다. 회전을 클릭한 후에 제일 먼저 뭐가 나오나요? 프로파일이 나오죠? 저는 이 닫힌 부분을 회전시킬 거예요. 이 부분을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축을 찍습니다. 뭔가요? 이 부분이 축이에요. 찍으시고 확인을 합니다. 자, 어때요? 풀리 같은 형태가 하나 나왔죠? 그죠? 자, 그러면 취소를 하고요. 스케치 편집에 가서 이 선을 다시 중심선으로 바꿔볼게요. 이 선을 다시 중심선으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복귀를 합니다. 이제 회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보세요. 어떤가요? 닫힌 프로파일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선은 중심선으로 되어 있어요. 이 말은 이 중심선은 회전 피처의 중심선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자, 회전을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 프로파일을 이 중심선을 중심으로 회전을 시켜줍니다. 아시겠죠? 회전 피처는 간단해요. 다른 기능이 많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다시 이 회전 열어봐 주시겠어요? 여기에서는 돌출에서 마찬가지 회전이란 것은 열린 프로파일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회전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프로파일을 찍으려니까 안쪽과 바깥쪽이 없어요. 그죠? 닫힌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스케치를 찍습니다. 그러면 내부가 이렇게 선택이 돼요. 내부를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축을 여기 보시면 노란색 축이 보이시죠? 그죠? 이 부분을 찍으세요. 자, 그리고 확인을 합니다. 위에 면을 한번 볼게요. 위에 면을 봤더니 내부가 꽉 찼어요. 그죠? 기둥이 육각임에도 불구하고 내부가 꽉 찼어요. 자, 명령 취소하고 뒤로 갑니다. 다시 회전에 들어와서 프로파일을 스케치를 찍으시고요. 내부를 찍고요. 그 다음에 쉐입 일치란 부분을 체크를 지울게요. 지웠습니다. 그리고 축을 찍어요. 자, 이제 어떤가요? 육각기둥 끝 모서리만 회전을 하고 그 내부는 채워지지 않았어요. 그죠? 이건 마찬가지 아까 돌출해서 구멍이 가려지고 안 가려지고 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예요. 일대 쉐입 일치란 걸 사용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거예요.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